와, 병서.
뭐야 이거?
잡아줄래?
오. 어, 좋아. 아. 빨리 빨리. 야, 안 되면 그럼 꽁꽁 차요 그냥 안 되면. 한 명 내려와. 한 명 내려와줘 같이. 어디가 어디가? 아우. 아, 미안 미안 미안.
가운데 가운데. 어디야? 리턴 리턴. 벌려줘 벌려줘. 왜 뭉쳐있어 오른쪽에. 오야 길다 길다.
됐다! 해! 해!
오, 나이스. 나이스. 해!
나이스, 됐다. 반대, 반대, 인상아.
때려, 때려! 때려!
뒤에 새우! 한 명 더 붙어줘야 돼.
서로 막아!
오, 잘 갔다.
어! 사람 봐, 사람! 사람! 가운데!
아, 나이스!
와.
와, 좋아, 좋아. 야, 좋아. 야, 이제까지 동점이야. 야, 제대로 해, 제대로 집중해서. 좋아. 야, 좋아, 좋아. 이제 마지막 골! 못 돌게, 못 돌게. 그렇지, 세욱 좋아. 세욱 마무리. 좋아. 아, 나이스. 야, 세우가 너무 좋다, 지금. Keeping해, keeping해. 야, 먼저, 먼저. 끝까지, 끝까지.
모든 책임은 사용자에게 있습니다.
나가자, 바로.
이용에 차질 없으시길 바랍니다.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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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경기장 사용 중 발생한 반드시 철거하시고 다음 이용자를 위해 이 시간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
아, 좋아. 지금 아주 좋아.
풋살장 내 소음으로 인한 주변 주민들의
잘 봤다, 잘 봤다. 그렇지. 그렇지. 아, 병수가 잡고 해도 되는데. 야, 세호가 좋다. 또 줘, 그렇지. 나이스. <laughs> 병상아, 그럴 때 때려. 뛴다. 잡아야 돼. Keeping해. 다시 리턴. 그렇지. 아, 좋아, 지금.
오케이, 오케이.
인상 끝까지. 예.
자, 여기 창현부터, 창현부터, 창현.
됐어. 창룡 하나 붙으면 돼. 못 돌게. 오케이. 좋아.
미끄러, 미끄러. 야, 지고 있다, 안 돼. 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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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롱 준비.
하나 넣자.
붙어줘. 나이스. 핑하고 인상. 바로 줘. 인상 줘. 그렇지. 끝까지 해야 돼. 끝까지 다시 붙어. 상용이 어차피.
형님 넣어야 돼.
내 거. 나이스 제철. 나이스 비. 얘들아 좋아 지금. 집중해.
아, 이건 아니었어?
야 밀어 밀어 밀어내.
하나 놓쳐, 하나 놓쳐. 이쪽 세우 이쪽. 서로 올공격.
태혁아 집중해야지. 못 나가, 공 못 나가게. 야 이거 못 나가. 우리 거야, 우리 거. 잡는다, 잡는다, 못 좀. 가자. 아하. 1분. 1분. 좋아. 시간 좋아. 이런 거. 나이스. 좋아.
병무, 병무, 병무.
병무, 병무. 병무야, 병무. 좋다. 그렇지. 나가, 우리 거야. 반대 있어. 세우고 있어. 있어, 우리 거, 우리 거. 흰 거, 흰 거.
흰 거야?
흰 거.
선우 형 내려오지 마.
세 명만 들어갔으면 돼. 영구가 뒤로 빠져라. 좋아, 한 번 더.
움직여, 움직여.
내가 한 명 빼, 한 명 빼. 나이스, 됐다.
사이드, 사이드.
바꿔, 바꿔. 마무리하고 들어와, 마무리하고 들어와. 마무리. 야, 야, 빼고, 빼, 빼, 빼.
오, 나이스. 줘야 돼.
오, 됐어. 붙는다, 붙는다. 같이 해줘, 같이 내려와줘. 수비 내려와줘. 다 수비해, 다 수비해. 그렇지, 대철이 형 좋아. 끝까지. 야, 압박해, 나가. 압박해, 압박해, 압박해.
붙어줘, 붙어줘.
압박해. 나도 됐어.